안녕하십니까, 조약돌TV 시청자 여러분, 마취통증의학과 전문의 김범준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있어서 척추수술에 사용되는 수술 방법에 대한 얘기를 좀 더 해볼까 하는데요. 지난번 시간에는 부위마취에 대한 얘기를 했었고, 오늘은 전신마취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신마취는 인위적으로 조절하는 의식의 저하 및 통증 조절 방법으로서 마취가스 또는 정맥마취제를 사용해서 몸 안에 약물을 집어넣어서 치료하는 방법입니다. 이는 경추수술, 즉 목수술을 시행할 때나 흉추수술을 시행할 때 요런 경우에는 이게 마취의 레벨이 굉장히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차라리 이런 경우에는 전신마취를 해서 전신 관리를 하는 편이 훨씬 안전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전신마취를 시행하고요. 수술 시간이 오래 걸리는 유합술이나 아니면 수술 범위가 굉장히 넓어서 수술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경우에는 부위마취에 약물을 추가적으로 투입하는 것보다는 전신마취를 사용해서 그 수술 시간을 안정적으로 확보를 하는 게 훨씬 환자분께 유리할 수 있습니다. 긴 시간이 필요한 그런 수술에서는 전신마취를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 전신마취의 정의를 한번 봅시다. 이거는 우리나라의 마취통증의학과에서 홍보용으로 이제 얘기를 하는 그런 전신마취의 정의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마취제를 투여하여 중추신경 기능을 억제함으로써 의식이나 전신적인 지각을 소실시키는 마취 방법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중추신경 기능을 억제한다는 것은 뇌세포의 활성도를 낮추는 거예요. 마취가스를 흡입을 하거나 정맥 마취제를 이제 몸 안에 집어넣게 되면 이게 뇌로 전달이 돼서 뇌세포의 활성도를 낮춥니다. 대사를 낮추는 거죠. 그래서 뇌세포를 잠재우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게 쉽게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전신적인 지각을 소실시키는 방법입니다. 요거는 굉장히 좁은 범위의 전신마취에 대한 설명이고요. 요즘에는 수술 환자의 전신적인 관리라는 측면의 의미까지 확대를 시켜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취과 의사가 하는 일은 전신마취를 시행해서도 마찬가지고 부위마취를 시행했었을 때도 마찬가지로 환자분이 수술방에 들어오셔서 모든 수술을 잘 마치고 수술방에서 나가실 때까지 그 전신적인 관리를 총책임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수술을 받는 환자가 수술을 하는 동안 통증, 의식, 움직임을 없애고 호흡, 혈압 및 출혈과 수액을 적절하게 유지하는 일련의 전 과정 진료까지를 포함합니다. 이 전신마취 상태를 전등에 한번 비유를 해볼게요. 두뇌가 활성도를 이렇게 의식이 완전히 깨어있는 상태를 두뇌 활성도를 100이라고 하고, 완전히 뇌세포가 이 움직임이나 어떤 활성도가 0이라고 했을 때를 불이 완전히 꺼져 있는 상태라고 봤을 때 전신마취를 한 상태는 이 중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뇌 활성도를 한 절반 정도로 낮춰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외부에서 들어오는 어떤 자극에 몸이 이제 반응하지 않는 상태를 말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를 수치화해서 나타내는 BIS라는 장비가 있는데요. 이 BIS도 마찬가지로 완전히 환자가 깨어있는 각성되어 있는 상태를 100이라고 보고 완전히 뇌세포의 활성도가 떨어진 상태를 0이라고 보는데요. 이 이제 BIS를 이용해서 전신마취를 하고 있는 동안에는 BIS 점수를 40점에서 60점 정도로 환자분의 뇌 활성도를 그 정도 안에 이제 맞춰 놓아서 조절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전신마취 전반적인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볼게요. 이 전신마취는 비행이랑 상당히 유사합니다. 비행도 처음에 비행기가 이제 지상에 있다가 이륙을 하고 그리고 어느 정도 고도에 도달할 때까지 상승을 쭉 한 다음에 어느 정도 고도에 도달하고 나면 그때부터는 이제 목적지에 갈 때까지 순항을 계속 하겠죠. 그리고 목적지에 도달하고 난다면 접근을 하면서 하강을 할 거고, 그리고 이제 비행기가 착륙을 할 겁니다. 이 과정이랑 전신마취 과정이랑 굉장히 유사한데요. 처음에 환자분이 완전히 의식이 있는 상태에서 마취가 어느 정도 전신마취의 깊이까지 의식이 떨어질 때까지의 상황을 이륙의 상황과 굉장히 유사합니다. 그래서 비행기가 이륙하는 상황과 마취를 유도하는 상황이 유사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마취에 도달을 하고 나서 그때부터 수술이 이루어지겠죠. 수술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을 비행기가 어느 정도 고도까지 올라간 다음에 순항하는 걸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는 비행기가 잘 순항하도록 관리하고 유지를 해야겠죠. 필요한 상황이 있다면 처치를 하고 해서 수술이 잘 끝나도록 이제 관리를 하고, 수술이 모두 끝난 다음에 다시 환자분의 의식이 돌아오도록 이제 그 하는 과정은 비행기가 착륙하는 과정과 매우 유사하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비행기가 잘 착륙할 수 있도록 확인을 하고, 그리고 완전히 잘 착륙하도록 확인을 하는 과정. 그래서 기도 삽관했던 것을 제거하고 각성이 된 것을 확인하고 생체 징후를 확인합니다. 이렇게 해서 완전히 착륙이 된 것을 확인한 것을 환자분의 의식이 완전히 돌아온 것과 유사한 과정이라고 이제 보면 되겠습니다. 마취를 유도하는 과정에는 맨 처음 약물을 주입해서 의식을 저하시키는 과정, 그리고 이로 인해서 이제 환자분의 이제 호흡이 떨어지게 되는데, 그 호흡이 떨어진 것을 호흡을 유지시켜주기 위한 이제 인공삽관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기도를 확보하고 근이완제를 투여하는 과정, 그리고 필요하다면 침습적인 감시장치, 그러니까 좀 더 추가적인 이제 환자분의 모니터링을 위한 도구들을 좀 더 환자분께 삽입을 하거나 설치를 하고, 그리고 필요하다면 출혈이 많이 예상이 되거나 한다면 추가적인 정맥로를 확보하는 과정을 마취유도 과정이라고 합니다. 마취 유지 중에서는 생체 징후, 약을 투여, 뭐 필요하다면 수혈을 하기도 하고요, 약물을 투여하기도 하고, 그리고 수술 상황에 맞는 알맞은 처치를 합니다. 그리고 의식의 각성을 또 확인을 하면 이제 이게 전반적인 전신마취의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맨 처음에 이제 정맥이나 이제 가스를 이용해서 환자분의 의식을 쭉 떨어뜨리게 되면 그때부터 환자분이 이제 의식이 많이 떨어지면서 스스로는 이제 숨을 쉴 수 없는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그때부터는 이제 호흡을 보조하는 장치가 필요한데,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호흡을 위한 호흡 통로가 확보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기도에 이제 호흡 통로를 확보를 해야 되는데 이를 기도 삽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완전히 이제 기도 안으로 관을 확실하게 집어넣어서 확보를 하는 방법이 있고, 그다음에 뚜껑처럼 기도를 뚜껑을 덮어서 이제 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기도를 삽관을 할 때는 후두경이라고 하는 곡괭이처럼 생긴 도구를 통해서 턱을 들어서 관을 넣습니다. 그렇게 해서 기도로 들어가는 이제 구멍을 확인을 한 다음에 관을 넣는데, 요즘에는 이 후두경 끝에 카메라가 달려 있어서 비디오 스코프를 이용해서 좀 더 확실하고 안전한 방법으로 기도를 확인을 하고 삽관을 하고 있습니다. 짧게 끝나는 수술의 경우 아니면 압력이 많이 올라가지 않는 경우에는 이런 보조적인 LMA라고 하는 이런 도구를 통해서 뚜껑처럼 이 기도를 덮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뚜껑을 덮어서 이제 확보를 하고 호흡을 시키는 그런 이제 방법도 있습니다. 관을 그 기도를 확보를 한 다음에 이를 인공호흡기 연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인공적으로 이제 환자분이 숨을 쉴 수가 없기 때문에 기계를 통한 이제 호흡을 이제 계속 시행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도와 기계를 연결을 한 상태가 지금 요 사진의 모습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환자분 입을 통해서 관이 이렇게 나와 있죠. 이것이 기도를 삽관을 해서 기도를 확보를 한 상황이고요. 여기서부터 나와 있는 이 굵은 관이 이제 기계로 연결됩니다. 이 기계는 옆에 있는 이제 많이 사용하는 이제 마취 기계인데요. 이 마취 기계로 여기서 이제 이 펌프가 있어서 이제 짜주게 되면 환자분 몸 안으로 공기가 들어가고 나오고 이렇게 그렇게 하는 것을 관리를 하고, 여기 이게 달려있는 이 부분이 마취가스가 들어있는 통인데, 여기서 마취가스를 기화를 시켜서 기계 안으로 넣게 되면은 이 기계를 통해서 공기가 마취가스가 쭉 들어와서 다시 환자분께 이런 식으로 들어와서 몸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수술하는 과정 중에서는 마취 기계를 통해서 주로 가스를 이용해서 마취 유지를 하고 있죠. 이런 식으로 이제 기도 확보 및 마취기의 연결, 여기까지가 이제 과정이 되겠고요. 필요한 경우에 추가적 정맥로를 확보를 하고 침습적 감시장치를 이제 확보를 합니다. 출혈이 많이 예상되는 경우, 그러니까 좀 더 큰 수술의 경우겠죠. 아니 배를 열거나 뭐 심장 수술을 하거나 아니면 머리 수술을 하거나 이런 경우에는 출혈이 굉장히 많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출혈 또는 그리고 몸 안에서 이제 증발해서 손실되는 수분의 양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혈관을 통해서 계속 유지돼야 되는 그 혈관 안에 들어있는 혈액의 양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되어야지만이 환자분의 생체 징후가 안정적으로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그를 위해서는 수술에 따라서 추가적인 정맥로 확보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사진에서 보게 되면 몸 안에 목에 있는 굵은 신경, 여기가 이제 내경정맥이라고 해서 이제 내경정맥으로 접근하는 방법인데, 일반적으로 좀 추가적 정맥로 확보가 필요할 때 이제 많이 사용하는 경로인데, 이쪽으로 해서 굵은 관을 하나 집어넣고 있게 되면은 필요한 경우 급속도로 이제 혈액을 이제 보충을 할 수도 있고 수분을 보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 관을 통해서 이제 그냥 겉에서만 알 수 없는 이런 환자 모니터링이 필요한 이제 경우에도 이제 이런 관을 집어넣어서 환자분 몸 안에 어떤 탐침자들을 넣고 몸 안에 징후들을 이제 모니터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옆에서 보시는 이것도 이제 침습적인 감시 장치의 이제 한 일종인데요. 이것은 이제 동맥 안에다가 직접적으로 관을 집어넣어서 이제 실시간으로 이제 혈압을 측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이제 혈압을 측정한다고 하면 팔에다가 커프를 감아서 이제 압력을 가해서 이제 혈압을 측정을 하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그 커프를 이렇게 조일 때만, 그때만 혈압을 측정하게 되는 거겠죠. 이제 그렇게 되면은 연속적인 이제 혈압의 측정이 되지 않죠. 그래서 혈압이 매우 변화가 많이 큰 것이 예상이 되거나 하여튼 출혈이 많거나 이렇게 해서 실시간으로 혈압을 측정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동맥에 연결을 해서 실시간으로 혈압을 측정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필요한 경우에는 이제 마취 유도가 끝난 다음에 추가적인 정맥로를 확보하고 이렇게 침습적인 감시 장치를 이제 확보를 합니다. 큰 틀에서 이제 처음에 이제 마취 유도가 끝나는 겁니다. 수술이 시작되게 되면은 마취과 의사는 이렇게 환자분 머리맡으로 이렇게 보통 갑니다. 그렇게 해서 포가 덮이고 나면은 이제 여기가 이제 마취과 의사의 어떤 필드가 되겠는데요. 마취기 옆에 모니터리가, 환자분 모니터가 이렇게 달려 있죠. 요거는 앞에서 봤던 BIS라고 하는 환자분의 의식을 관장하는 볼 수 있는 그런 모니터링 기계고, 요 위에 달려 있는 이 모니터로 환자분의 생체 징후를 확인을 합니다. 환자분의 생체 징후로서는 혈압이 있을 수가 있고요, 맥박이 있을 수가 있고, 산소 포화도가 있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마취기에 직접 달려서 나오기도 하지만 이렇게 밖에 모니터로도 빠져서 나와서 ETCO2라고 하는 이제 환자분의 이제 이산화탄소가 잘 나오는가를 확인을 해서 혈압이 어느 정도 잘 유지가 되고 있는지 또는 환자분의 호흡이 제대로 유지가 되고 있는지를 모니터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약물 주입기가 있는데 이 약물 주입기를 통해서 전신 마취 중에 환자분의 통증 조절을 한다든지 환자분의 혈압을 올리기 위한 약물이 들어간다든지 심박수를 조절하기 위한 약물이 들어간다든지 부정맥을 조절하기 위한 약물이 들어간다든지 하는 그런 약물들을 훨씬 더 정확하게, 정확한 용량과 낮은 용량, 아무리 낮은 용량이라도 되게 정확하게 넣을 수가 있거든요. 그것을 일정하게 정확하게 약물을 주입할 수 있는 약물 주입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환자분은 머리맡에서 계속 환자분이 안전할 수 있도록 이렇게 유지를 하는 것을 마취의 유지라고 하고 전신관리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수술이 끝나고 나면 이제 환자분이 의식이 각성이 되고 마취로부터 회복을 필요하기 위해서 이제 약물을 끄겠죠. 이제 환자분께 몸 안에 들어가고 있는 이제 마취제를 공급을 중단을 하게 되면 요즘에는 약물이 좋기 때문에 금방 의식은 이제 각성이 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근이완으로부터의 회복 확인이 매우 매우 중요한데요. 사실 처음에 기도 확보를 위해서부터 이제 근이완제라는 것을 사용을 하는데, 이 근이완제는 역할이 신경과 근육의 이제 연결 부분을 이제 끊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화학적으로. 신경에서부터 어떤 이제 신호가 가더라도 근육으로 이제 그 신호가 가지 않기 때문에 근육이 수축하지 않는, 그래서 근육이 완전히 이완되어 있어서 수술에 용이한 상황을 만들어주는데, 맨 처음 기도를 확보를 할 때부터 그 근이완제를 집어넣어서 필요한 경우에는 수술 중에 계속 근이완제를 이제 집어넣게 됩니다. 수술 중에 환자가 절대로 움직이지 않도록 하는 그런 역할도 하고 있어서 요즘에는 이제 필요한 만큼 충분히 근이완을 이제 수술 중에 시키는 경우가 많은데, 이게 근이완에서 회복이 제대로 되지 않는다면 환자분의 호흡근이 제대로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호흡이 돌아오지 않습니다. 호흡 기능이 돌아오지 않기 때문에 근이완으로부터 회복 확인이 매우 매우 중요한데요. 예전에는 이 근이완으로부터의 확인을 약간 간접적인 방법으로 이제 근이완제에 대한 역전을 시행을 했다면, 요즘에는 근이완제에 따라서 조금 다르긴 하지만 어떤 특정한 근이완제에 대해서 근이완에서의 이제 탈출을 이제 시킬 수 있는 그런 약제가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런 약제를 사용해서 확실하게 근이완으로부터의 역전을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로 인해서 이제 호흡 기능의 회복이 제대로 되어 있는지를 확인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환자분의 호흡이 제대로 돌아와 있는지를 확인을 하고 나서 이제 목 안에 들어가 있던 기도를 이제 뺍니다. 그렇게 해서 전신마취로부터 환자분이 완전히 돌아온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전신마취를 함으로 인해서 발생 가능한 합병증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일단 심혈관계에서는 저혈압도 생길 수가 있고 고혈압도 생길 수가 있고 빈맥도 생길 수가 있고 서맥도 생길 수가 있겠죠. 이런 과정들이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마취과 의사가 옆에서 계속 있으면서 환자분을 관리를 하게 됩니다. 목 안에 이제 관이 한번 들어갔다 나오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목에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이 가끔 있습니다. 이게 성대를 이제 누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목소리의 변화가 일시적으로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은 대부분 일시적이기 때문에 며칠 시간이 지나고 나면 돌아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인공호흡기로 이제 숨을 쉬고 있다가 본인이 숨으로 돌아올 때 조금 이제 두 방법이 차이가 좀 있는데요. 인공호흡기로 숨을 쉬는 방법은 양압환기라고 해서 그 밖에서부터 공기를 짜 집어넣어서 호흡을 시켜주는 방법을 이제 양압환기라고 하는데, 기계로 숨을 쉬는 방법은 양압환기를 사용합니다. 사람 몸 안에서 사람이 실제로 숨을 쉴 때는 음압환기를 사용하거든요. 안쪽에 이제 흉강에 압력을 음압으로 만들어서 밖에서부터 공기가 들어오도록 하는, 이제 사람은 그런 방식을 사용해서 숨을 쉬는데, 이 두 방법의 차이가 이제 나기 때문에 인공호흡기를 사용하다가 본인 숨으로 쉴 때 이제 인공호흡기에서 돌아올 때는 반드시 폐가 좀 쪼그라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폐 끝부분이 쪼그라드는 이런 상황을 무기폐라고 하는데, 이걸 그대로 두게 되면 이 안쪽에서 이제 가래가 끼면서 열이 나는 상황도 발생을 할 수가 있고 폐렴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전신마취를 하고 난 환자분은 수술 당일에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하는 이제 교육을 시키게 됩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합병증이 생길 수가 있고, 그리고 환자분들이 되게 많이 힘들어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수술 후에 구역구토 증상인데요. 이거는 전신마취를 하는 환자에서 꽤 많은 빈도로 발생을 하는데, 이것 때문에 힘들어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수술 후 구역구토 증상을 이제 예방하기 위한 약제들을 일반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전신마취의 전반적인 과정을 이제 좀 살펴봤는데요. 일반적으로 환자분들께서 전신마취에 대한 두려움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것저것 하는 것도 많고 내가 의식이 떨어졌다가 다시 돌아오지 않는 것에 대한 두려움도 있을 수가 있고 한데, 요즘은 약제도 굉장히 많고 환자분의 생체 징후를 감시하는 장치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는 사실 전신마취가 가장 안전한 마취 방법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해서 너무 두려움을 가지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환자분들의 건강을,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 마취과에서 항상 옆에 있다는 사실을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마취통증학과 전문의 김범준이었습니다.